알았어, 야, 영상 어떻게 보낼 거야?
영상도 그냥 이 메시지로 보내주면 돼.
메시지 보내면 그거 나 그거 용량 많이 나와가지고 욕 많이 나와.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구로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내가 구로행을 얼마 며칠 만에 타보는지 모르겠어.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얼마 전에 탔거든, 동인천 갔다 올 때.
야, 근데 나는 좀 처음 타본다.
This stop is Guro,
나도 이게 두 번째야?
the last station.
구로행 타는 거?
Please make sure
근데 잠깐만, LED가 이거 신형인 것 같다.
LED 교체했어.
이 역은 타는 곳과 정류장 사이가 넓습니다.
어쩐지.
아, 돈 낭비하네, 코레일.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야, 차라리 그거 납작이에 그 LED를 흰색 LED로 바꾸자 차라리. 왜 그거를 왜 신형 바꿔가지고.
코레일 하는 집 봐서는 이거 떼어가.
야, 이거 중정 곧 폐차될 거잖아. 근데 이거 7인데
응. 그나마 신조항에 달아준 건 이해가 가거든?
신정은 그나마 이해가 가지. 뭐 큰 차 납작이에다 달라고. 납작이에다가 신형 흰색 LED 있잖아 그거. 요즘 나오는 거 흰색 그거. 그걸 달라. 차라리 그걸 바꿔라. 4호선처럼 막 4호선 분당선처럼 차라리 그거 바꾸면 괜찮아. 근데 중저항에 달는 거 좀 아쉽지. 그거를 어제 폐기될 텐데.
어차피 뜯어버릴 것 같아, 얘네들이.
야, 근데 저거는 그거 뜯어가지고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뭐
문도 뜯어가지고 쓸 것 같은데, 얘네는 왠지?
그럴 새끼야. 그런 놈이야 그냥.
코레일이 워낙 짠돌이라서.
네, 종착역인 구로역입니다.
네, 이번 정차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구로역입니다. 우리 열차의 종착역입니다.